수요일도 싫은데.
저는 시험 공부해야 합니다.
당신 지금 뭐를 하고 있죠?
<laughs>
난 수요일에 학교 안 가는데.
와, 죽이고 싶음.
아, 아 수요일에 시험을 보지?
<laughs>
시험 보는 학교가 있나? 끝나지 않았나?
와, 매기는 거임?
아니, 아니 근데 끝나지 않았나? 끝난 거 아니야? 너 끝났잖아, 근데.
난 끝났지.
아, 갑자기 하다 먹는 거. 독주네.
와, 지지.
아, 진짜 화공, 방해 공작 미쳤나, 진짜.
그러니까
<laughs> 다 이겼어.
내가 전에 매실이 가김 이럴려다가 너가 갑자기 그 뭐지? 긴장될까 봐 그냥 말 안 함.
지지.